우유 뭐해?
한국어 공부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아침에 촬영할 것 같아서 일부러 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빠, 저랑 아직 안 한때 우유도 공부해요 뭐.
어,
또 얘기 bro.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아직 우유. 아까 전에 아빠 없을 때 우유도 공부해요 뭐. 또 얘기 bro.
우유 그래서 잘 잤어요?
잘 잤어요, 아빠.
처음 잤잖아. 어땠어?
괜찮아요.
이거 좋아?
<laughs>
형 첫날 밤 어땠어요?
설쳤어.
설쳤다고요?
어.
잠이요?
아, 나는 옛날에는 그냥 자리 이동해도 잘 잤는데 좀 예민한가 봐.
네. 아, 잠자리가.
아, 야, 좀 이렇게 예민하게 생겼잖아.
아, 소연님 들어가도 돼요?
네. 네.
<laughs> 잠은 뭐야?
<laughs> 치맥 잠옷인데 왜요?
잘 잤어요?
아, 저 꿀잠 잤어요. 아주 잠 잘 오던데요?
아, 첫날인데 어땠어요?
아유, 잠 잘 오더라고. 침대 커가지고.
아, 침대 커가지고.
<laughs> 네, 시원하고 아주 좋던데요?
근데 소연님 방도 다 정리돼 있네.
아, 그쵸. 저는 항상 일어나면 이불 정리 먼저 하죠.
아, 지금 정리한 거구나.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이불 정리해놔야죠.
아, 군대 다녀오셨어요?
필승.
왜 이렇게 많이 먹어요?
씻는다며.
이제 한 입 먹었어요.
아침에 케이크 들어가?
우유 배고파요?
네.
우리 이제 밥 먹어야 해요. 옆집 브로랑 지금 다 낮잠 잤어요. 깨우자. <laughs>
그냥 열어.
어?
아니면 꼭꼭꼭.
코코코?
꼭꼭꼭. 열어도 돼요? 옆집으로. 이거 뭐예요?
어, 뭐야?
<laughs> 아까 이렇게 그냥 꼭꼭 <laughs> 맞지, 엄마?
아, 이 밥 먹어야죠, 저희.
아니, 나 좀 전에 일어났었어, 우유야.
예. 준비 다 해놨는데 이제 먹어야죠.
아, 준비 다 됐어?
아니요. 음식 준비 다 돼 있으니까 이제 해서 먹어야죠.
아.
우유, 소연 언니도 가자.
꼭꼭꼭.
꼭꼭꼭.
열어도 돼요, 언니? 언니 뭐 해요?
언니 편집했어요.
아니 지금 밥 먹어요.
밥 먹어.
<laughs>
콩나물.
오.
있어요, 언니?
네.
우유 그거 한국말 알아요, 이거?
Cái gì ta? 뭐지? 깜빡해요.
깻잎.
깻잎, đúng rồi.
아, 깻잎 알아요, 우유?
깻잎 알아요.
아, 깜빡했어요?
응, 깜빡했어요, 오빠.
이거 한 장 한 장 씻어야 돼요.
Biết rồi. 전에 우리 같이 있었어요. 오빠 기억 안 나요?
아, 기억나요?
응.
와.
일단 열은 좀 올라오는 것 같아서 하나만 테스트.
네.
아, 이거 뭐 죽이는데?
아, 소리 뭐야? 와.
테스트, 테스트. 두 개만 가볍게 구워가지고 내가 먼저 먹어야 돼. 하나만 테스트.
네.
그런 게 어딨어요.
아, 들려?
<laughs> 맛있겠다.
이거 옆집형 개인 불판이에요.
너네 불판 갖고 왔어?
많이 구워본 자세인데요?
이 자세야. 원래 이 자세로 딱 굽는 거야.
<laughs>
사장님 여기 대패 삼겹살 2인분이요.
네, 금방 나가요. 테스트, 테스트. 기가 막혀. 끝났어. 끝이야. 요렇게만 구워도 기가 막힌데 우린 여기다 하나 더 준비했잖아. 쭈삼.
아, 쭈꾸미. 거기에 밥 볶아야죠.
이거 근데 금방 굽겠다. 이게 대패 삼겹살이라 한 판 그냥 딱 구우면 그냥 끝날 것 같은데?
네. 근데 원래 대패 이렇게 안 피고 부어서 그냥 막 굽지 않아요?
맞아, 맞아. 그렇게 구워도 돼.
지금 고깃집 사장님 포스인데요? 어제는 그 편의점 사장님 포스였는데. 아, 든든하네. 아, 먹기만 해서 좋네. <laughs> 우유는 조금만 먹어요?
아니야.
많이 먹을 거예요?
응. 오빠 조금만 먹어요.
네. 아, 이게 축제지.
아저씨 많이 주세요.
아저씨.
네, 내쫓아주세요, 이런 분들.
사장님 배고파요.
나도 배고파요.
사장님이 제일 배고파요.
우와.
와.
아, 좋다, 좋다.
사장님 같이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맛있어서 몇 번 더 먹을 것 같은데 똑같이? 어?
와. 아, 쌈장이 필요가 없네.
음.
뭐야?
네.
이게 이름이 쭈삼, 쭈꾸미, 삼겹살.
주삼? 아. 삼겹살. 오. 주삼. 어느 주삼? 모자예요.
응?
모자.
모자라요?
응.
더 많아야 돼?
와, 이 집 맛집이네.
사장님 밥 볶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가운데다가 밥 볶고 여기서 남은 삼겹살 딱 더 구우면 될 것 같은데. 와.
볶음밥 그거 아시죠? 남은 재료 쪼사.
아,
아, 쪼사야지.
아, 그러면 저 콩나물도 좀 주워갖고 넣고 그럴까?
네.
쪼사. 우리 아이 아니잖아요.
아니, 쌈 싸준 거 줬다 뺏는 건 어디서 배운 거야? <laughs> 한국어 책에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무슨 삼겹살 같은 것만 딱 그냥 구워서 맨날 먹었다가 주삼으로 먹으니까 맛있네. 아, 아니. 너네랑 같이 모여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얘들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반응도.
볶음밥 만들어요.
밥 주면 될 것 같은데?
아, 대박 사건이다.
와.
오, 이건 찍어야 해.
뭐야?
이거 오빠 사진 잘 찍었죠?
아, 사장님 또 같이 드셔야죠.
네.
네.
사장님 얼른 오세요. 얼른 얼른 얼른.
아, 2차전 시작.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게 지금 뜨겁잖아요. 그래서 밥을 조금 남겨놨어요.
왜?
이 좀 섞어서 좀 빨리 식으라고.
근데 볶음밥은 이렇게도 먹잖아. 이렇게 덜어가지고.
네.
솔직히 덜어서 먹는 것보다 우유처럼 저렇게 한 입 넣고 뜨거워하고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 맞지? 그냥 나도 아무 말 오디오나 쳐봤어.
맛있어. 맛있어요. 잘
샴페인이나 하나 꺼내서 마실까?
어, 좋아요.
응? 이거
왜요? 안 열려요?
아니, 손이 미끄러져서 안 잡히는데?
어떻게 먹는 거야? 요즘 샴페인이 어렵게 나옵니다, 여러분.
다음에 먹는 걸로. 어떻게 먹는 거지?
좋네. 아, 또 제가 옆집 먼저 드려야죠. 예인님 주문하신 옐로우테일 스파클링 로제 와인 맞으십니까? 달달함이 특징입니다.
다른 걸로. <laughs> 자, 요!
할 말 없어.
다 마셔요, 오빠?
약간 그 주막에서 그 호리병에 담긴 막걸리 따르듯이 이렇게 콸콸콸.
지나간 나그네야?
어디 와인집 사장님이신가 봐요.